네, 안녕하십니까. beSUCCESS 대표 정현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비글로벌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비석세스는 그간 2012년 첫 개최를 시작으로 작년까지 서울에서의 비론치, 그리고 실리콘밸리에서의 비글로벌로 나누어 진행되었던 컨퍼런스는 올해를 기점으로 비글로벌이라는 단일 브랜드로 통합을 하였습니다. 브랜드 통합은 비글로벌 서울, 실리콘밸리를 넘어서 다양한 국가로 국내 스타트업을 알리고 그리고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한 노력의 시작이자 일환입니다. 2012년 첫 해는 많은 분들이 오신 분들 계시겠지만 양재 AT센터에서 개최하였으며 그 당시에는 한국 스타트업계가 지금처럼 성숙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 3년 만에 한국은 아시아를 대표하는 스타트업 생태계로 눈부시게 발전하였습니다. 이 발전은 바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노력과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올해 통합된 비글로벌을 통해 비석세스는 한국 스타트업의 효율적인 글로벌 진출 방법을 계속 모색할 것이며 이 노력과 경험이 후배 창업자들에게도 전해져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한국 스타트업계의 글로벌 진출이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도 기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의 앞과 뒤에 보이는 디자인과 무대, 부스 등은 한두 명이 아닌 수십 명의 파트너와 그리고 지인, 그리고 여기 계신 열정적인 관계자분들이 참여하여 만들어낸 것입니다. 3개월에 걸쳐 선발된 20개의 스타트업과 현재 전시 중인 80여 개의 스타트업 부스, 그리고 30여 개의 후원사와 50여 개의 파트너사가 참여했습니다. 또한 다년간 후원에 참여하는 키사, 아산나눔재단, SK플래닛, 은행권 청년창업재단, 스타트업 얼라이언스 등 믿고 응원해 주신 부분 상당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가장 중요한 약 6개월간에 거칠 비글로벌을 함께 준비해준 비석세스팀 전진주 이사와 정세롬 기자, 노양정 매니저, 안명환 매니저, 크리스티아나 리랜드 등 멤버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미국 멀리서 도와주신 스트롱 벤처스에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14일, 15일 양일간의 행사에 마음껏 즐기시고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바라며 또한 15일 저녁에는 이태원에서 여기 참석하신 분 누구나 오실 수 있는 네트워킹 파티가 개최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